근데 내가 오늘 오랜만에 계좌를 봤단 말이야.
왜 봐? 보지 마, 계좌. 지금, 계좌 지금 보면 안 돼.
내가 보려고 한 게 아니라 아침에 달러 이체하다가 본 거야.
계좌 지금 들어가서 자산 보면 안 돼, 지금.
깜짝 놀랬잖아.
아, 그래.
언제 그렇게 됐어?
최근 사이에 됐어. 두 달 사이에.
와, 그래도 앞자리가 이 정도는 되겠지 했는데 깜짝 놀랐어, 진짜. 얼마가 날라간 거야. 어제 많이 빠졌다? 나 아침에 일어나서 좀 깜짝 놀랐네?
너 깜짝 놀랄 것 같더라.
어우, 씨, 뭐 이렇게 또 훅 빠져. 6%가 넘게 빠졌어.
음.
328달러.
그러니까 나는 350달러는 그래도 좀 지켜질 줄 알았는데, 와, 350달러가 어제 그냥 순식간에 무너지더라.
어, 되게 많은 사람들이 막 330달러, 320달러 얘기를 해서 내가 에이, 거기까지는 안 빠질 거야.
어,
나도 내심 그러고 있었는데 한 방에 그냥 20포인트가 넘게 훅 빠졌네.
음.
되게 허무하고 아쉽고 그렇네.
그니까. 이게 지금 고점 대비 지금 얼마 빠진 거야?
응, 응.
고점이 488이니까 160달러가 빠진 거잖아.
그치, 그치.
488에서 160달러면은 뭐 대충 뭐 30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거잖아.
어. 2, 4, 2, 3, 그치. 30% 넘게 빠진 거야.
40% 가까이 빠진 거니까 조정이 와도 좀 너무 많이 온 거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물론 이제 테슬라 장기 투자하면서 나도 진짜 계속 얘기했었던 건 뭐냐면은 테슬라를 투자를 하면은 일단 내가 테슬라를 투자하고 난 시점으로부터 테슬라가 반토막이 날 그런 각오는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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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아니야.
반토막은 좀 심하지 않냐?
충분히 가능해. 그래가지고 항상 내가 이제 테슬라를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나한테 물어보면 반토막 날 각오는 해야 된다.
응, 응,
그 정도로 테슬라는 변동성이 심한 종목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
어, 응, 응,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488달러 그때쯤 고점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지금 거의 40%에 가까운 지금 하락률을 손실을 보고 있는 거잖아.
응. 그치. 음, 음, 음. 맞아, 맞아.
아,
그리고 그런 분들도 있지만 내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한 450달러 막 이때쯤에 막 Tsll 막 올인한다.
음, 음.
Tsll 막 엄청 많이들 사셨어.
어, 맞아. 음,
나는 물론 여기서 테슬라가 500달러까지 쭉 갈 수도 있지만 되게 불안했거든.
음, 음,
사실 우리는 항상 이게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그 불안한 마음이 항상 한켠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보고 되게 좀 걱정이 됐었는데 어제 영상에 댓글 다셨더라고.
음.
그때 태민여님이 내가 그 Tsll 올인 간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셨는데 왜 그랬는지 알겠다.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일어났어. 근데 왜 빠진 거야?
몰라. 뭐, 어제 그냥 추측한 바로는 그냥 뭐 BYD가 뭐 자율주행을 거의 뭐 무료로 뭐 배포했다라는 그런 루머도 도는 것 같고.
음. 나도 뉴스를 봤어.
그다음에 어제 파월 연설도 있었거든. 파월 연설도 있었고, 그다음에 또 파월 연설 전이었나 후였나 어떤 사람이 라이브로 연설을 하는데 doge의 수장 일론머스크 뭐 이런 걸 뭐 해서 엄청 깠다 하더라고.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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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고 그냥 지금 라이브로 어떤 사람이 일론 머스크하고 doge 엄청 깐다 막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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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제는 뭐 복합적으로다가 뭐 오늘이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잖아.
음,
그러니까 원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되기 전날에는 좀 이제 눈치 싸움을 좀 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횡보하거나 보합하거나 막 빠지는 편이거든.
그치, 그치. 음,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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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치.
근데 다른 종목들은 어쨌든 보합이긴 한데 테슬라가 유독 많이 빠진 이유는 뭐 연설, 그다음에 뭐 누가 이렇게 테슬라 깎고, 그다음에 BYD가 뭐 자율주행 어쩌고저쩌고 뭐 무료로 뭐 배포했다 뭐 그런 소문들 때문에 빠진 거 아닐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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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하는 그냥 퍼즐 끼워 맞추기식처럼 그냥 아닐까?
음.
그냥 추측하는 거지 그냥.
근데 뭐 딴 거는 그냥 그렇다 치는데 나도 그 BYD 뉴스를 봤거든?
뭐 어때 진짜? 진짜 무료로 배포한 거야?
그러니까 아니, 나도 내용을 잘 모르겠더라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아직까지 뭐 분석이라든지 자세하게 설명하는 게 없어.
어. 음, 음, 음,
그리고 나도 좀 궁금한데, 근데 BYD가 사실 내가 알기로는 자율주행을 그렇게 계속적으로 오랫동안 하던 그런 회사가 아니야.
음, 음,
근데 갑자기 중국 전역에 자율주행을 시작한다?
<laughs>
그것도 공짜로? 그게 엄청 많은 기술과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건데, 그러니까 테슬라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데, 그렇게 테슬라는 힘들게 아직까지도 못하고 있는 거를 그냥 BYD는 그냥 할 수 있는 거야?
음.
일단 나는 그게 첫 번째 의문이었어.
몰라 나도, 몰라 나도. 어.
왜 테슬라는 그렇게 어려운데 얘네는 이렇게 쉬워?
음, <laughs>
일단 나는 이게 일단은 좀 말 자체가 안 된다고 생각을 했고, 처음에는 그래서 그냥 그 우리 모든 테슬라 차량에 되어 있는 오토파일럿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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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 기능 정도인가? 했는데 차선 변경도 된다는 거야.
아, 그래?
어, 그래가지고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근데 나는 분명히 이게 뭔가 그 이면에 다른 무언가 숨어 있지 않을까라고 나는 아직까지는 생각해.
음, 음.
정확하게 이제 그 BYD가 어느 정도 레벨인지, 뭐.
근데 그건 사실이야, 진짜? 진짜 배포한 건 사실이야?
아, 몰라, 뉴스에 다 나왔던데? 그러니까 이제 뭐 시작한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모르겠어.
어, 아,
이게
한번 그거는 다시 한번 체크 한번 해봐야 되겠네.
중국 정부에서 이제 밀어주니까 이게 그냥 막 가는 건지.
어. 그냥 완벽하지 않은데.
아니, 그러니까는 뭐 규제건, 뭐 이거 자율주행 뭐 그런 기술이건 그냥 일단 돈이 들건 뭐건 그냥 우리 정부에서 다 밀어줄게.
음,
니네 무조건 테슬라 잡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건지 모르겠어.
음. 그건 뭐 좀 찾아봐야 되겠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제, 이제 어제가 아니구나.
어, 어.
이틀 전이지. 이틀 전에 이제 추가 매수를 했잖아.
그치, 그저께.
테슬라가 좀, 그러니까 조금밖에 안 한 게 다행이고, 어쨌든 또 바닥이라고 또 감히 또 쉽게 쉽사리 예측해가지고 이틀 전에 추가 매수 했을 때 또 덜컥 또 많이 한꺼번에 담았었으면은 많이 빠졌으니까 큰일 날 뻔했는데, 그래서 항상 이럴 때 추가 매수 할 때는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조금밖에 안 한 게 다행이야. 진짜. 아휴. 음, 아, 음, 그러게. 아,
아, 그래서 어쨌든 내가 어제도 살라 그랬어, 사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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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제도 많이 빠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가격이면은 그래도 추가 매수하기 괜찮지 않을까?
그니까.
그 또 조정도 한 고점 대비 40% 빠졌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음, 그래. 음,
해가지고 살라 그랬는데 마음을 먹었었다 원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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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나도 몰랐어. 요새 이제 최근에는 이제 주가가 되게 좋았고 뭐 그리고 막 300 후반, 400 초반에 잘 버텨줬었어 가지고 그래서 마음이 좀 놓이니까 몰랐는데 오늘 이제 진짜 미국 소비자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되는 날이었더라고.
어, 응, 응. 그치, 빠져도 그 정도니까. 응, 응, 응. 맞아, 맞아. 어, 맞아. 오늘 CPI야.
구독자가 알려줘서 알았어. 그래가지고 이제 혹시나 또 이제 CPI가 발표가 됐는데 지표가 잘못 나와서 또 증시 밀리고 테슬라 주가 밀려버리면은 테슬라 주가가 현재 지금 328인데 모르지.
음, 그치, 또 안 좋으면 어디까지 밀려?
뭐 322 오늘 깨질 수도 있고 310대로 갈 수도 있고 300대 초반대도 갈 수도 있고 그러는 거잖아.
<laughs>
모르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덜컥 어제 추가 매수하기가 좀 겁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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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서 어제 진짜 나는 원래 추가 매수 하려고 했는데 안 했어.
응. CPI 보고 하게?
CPI 보고 하려고.
그래, 근데 보고 나서 뭐 정말 분위기가 좋아서 주가가 뭐 오른다 해도 막 갑자기 뭐 10% 20% 오르진 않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어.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 아, 왜냐면은 지난달에 CPI 발표되고 나서 그때는 8% 넘게 올랐거든.
아유, 그런 희망은 없고. 그치. 아니야. 그래?
지난달에. 직전 바로 지난달에.
아, 아, 그래?
근데 뭐, 아까 너 말대로 진짜 만약에 오늘 CPI 지수가 잘 나와서 증시가 상승하고 반등하는 걸로 간다 해도 뭐 많이 잡고 10% 상승한다 해도 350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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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래도 350이네.
그럼 360 정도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뭐 그쯤에서 추가 매수를 해도 돼.
그래, 나쁘지 않아.
반등하는 거 확인하고 차라리 안전하게 그냥 반등, 뭐 바닥에서 못 샀더라도 안전하게 추가 매수도 되니까 오늘 CPI 지수 발표되고 나서 뭐 떨어지면은 그냥 사는 거고, 아, 이게 올라도 그냥 350 전후로 하면은 그냥 살까 생각하고 있어.
어, 나쁘지 않지. 음, 맞아. 음, 음, 음. 올라도 그냥 사. 어, 어. 그래, 우리가 워낙에 지금 Tsll 산다는 거잖아.
두 배 레버리지로 떨어질 때는.
어, 두 배 레버리지 Tsll 살 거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 36달러지, 평단이?
음.
어, 그치.
36달러는 이제 너가 나한테 증여를 해줬을 때 36달러이고 우리가 원래 TSLL을 11달러에 갖고 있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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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지금 어쨌든 지금도 수익이긴 한데 지금 TSLL이 <laughs> 지금 많이 떨어져서 17달러까지 떨어졌단 말이야.
응, 맞아. 어, 그치. 와, 씨. 응, 응.
그래가지고 지금 수익이 많이 줄어들었지. <laughs> 그래서 어쨌든 내가 증여받은 계좌에서 보면은 36달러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손실이 되게 많이 나 있단 말이야.
그치, 그치. 응, 응. 그치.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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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아무래도 평단을 낮추려면은 테슬라는 지금 수익 중이고 뭐 다른 것도 기타 수익 중이기 때문에 TSLL을 물타는 게 맞는 것 같아.
사야지. 어. 음. 얼마나 사게?
그냥 뭐 우리가 <laughs> 버는 거에서 이제 생활비 빼고 남는 돈으로 우리는 취미를 할 수밖에 없잖아.
응, 응.
우리가 무슨 뭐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막 한 달에 막 몇 천만 원씩 버는 사람도 아니고, 막 내가 막 연봉이 막 몇 억씩 되는 그런 막 그런 사짜 있는 그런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그냥 유튜버이기 때문에 그냥 수입에서 지출 빼고 남는 돈으로 해가지고 계산해보니까 이번 달에는 그래도 한 정도 남는 것 같더라고.
그치. 그럼 좋겠다. 그럼 좋겠다. 응. <laughs> 너무, 너무 솔직하게 다 밝히는 거 아니야?
몇백만 원 정도 남는 것 같더라고.
음, 음,
그래서 뭐 어제 보니까는 막 어떤 사람들은 막 몇 천만 원씩 추가 매수하고 막 진짜 막 몇 억씩 추가 매수하고 떨어지듯 합니다.
음. 그래, 맞아.
이래가지고 하는 거 보면은 정말 부러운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그냥 우리는 달달이 그냥 뭐 한 몇백만 원씩밖에 추가를 하는 게 우리로서는 최선이잖아.
진짜 부자들 많지 않냐? 그치, 그치. 최선이지, 최선.
그래서 그냥 몇백만 원씩 하는 거야.
그래.
<laughs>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쪼개서 이제 혹시나 이제 CPI 지수가 발표되는 걸 일단 확인을 하고 떨어지면 사는데 그때도 분할 매수.
음, 어, 그치. 음, 음,
그리고 CPI 지수 발표되고 나서 올라도 분할 매수.
음.
그래서 2월 달에 뭐 적어도 한 세네 번 나눠가지고 분할 매수를 해보려고.
음,
어쨌든 매달 그냥 계속 그렇게 TSLA를 좀 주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또 갑자기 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단타를 시작했잖아, 엔비디아.
음, 음,
근데 그것도 이제 뭐 지금 산 거에서 몇 프로 빠지면 막 추가 매수 해야지 막 이렇게 했는데 정작 엔비디아는 바로 <laughs> 바로 다 올라가서 수익권이 돼버렸어.
음, 음. 안 빠지고. 어,
기회가 없어. 추가 매수할 기회가.
그러니까 엔비디아 뭐 딥시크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지금 딥시크 쏙 들어가지 않았냐?
와, 그니까 그게 끝이야. 그게 끝이었어.
어, 그날로 끝이었어, 딥시크는.
어. 그래서 결국에는 또 Tsll 추가 매수 계획을 하고 있다.
진짜 엔비디아도 아직 분할 매수할 거 많이 남았는데 지금 한 번밖에 못 사가지고.
안타깝다. 그니까.
근데 어쨌든 수익이어서 뭐 단타로는 뭐 산 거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에이, 아쉽지 좀.
어. 그래.
어쨌든.
좀 이렇게 테슬라는 <laughs> 정말 이렇게 사람을 그냥 아유 정말. 근데 내가 오늘 오랜만에 그 계좌를 봤단 말이야.
왜 봐? 보지 마, 계좌 지금.
내가 보려고 한 게 아니라 아침에 달러 이체하다가 본 거야.
<laughs> 계좌 지금 보면 안 돼. 계좌 지금 들어가서 자산 보면 안 돼, 지금.
깜짝 놀랬잖아.
아, 그래. 깜짝 놀래, 지금.
진짜 언제 그렇게 됐어?
계좌 들어가면 안 돼, 지금. 최근 사이에 됐어. 두 달 사이에 된 거야, 그렇게 지금.
와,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란 거야. 내가 그냥 막연하게 그래도 앞자리가 이 정도는 되겠지 했는데 깜짝 놀랐어 진짜.
음.
얼마가 날라간 거야.
우리가 그냥 고점이었을 때 테슬라가 488이었을 때 그때 내가 정확하게 계산한 건 아니지만은 모든 계좌 다 합쳐가지고 해서 했을 때 한 9억 6천 정도 됐었다?
와.
근데 좀만 올라가면 진짜 500 찍으면은 10억이었던 거야.
음. 그래, 우리 맞아. 10억 이제 곧 보겠다 막 이랬었는데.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제 곧 10억이어서 한 9억 6천쯤 됐던 것 같은데 최근에 보니까는 이제 6억이 지금 깨질랑 말랑 하니까 지금 거의 한 뭐 3억 6천 정도 날라간 거지, 대출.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거의 4억 날라간 거야, 두 달 만에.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참.
근데 이제 그때 뭐 수익 실현했으면 좋겠지만은 그때는 우리는 500을 넘는 걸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수익 실현할 생각이 진짜 1도 없었잖아.
그치. 500달러 넘을 거다. 아, 그럼.
원래부터 계획도 아니었었긴 하지만.
원래 일단은 뭐 매도할 계획도 없었고. TSL를 팔았어야지, 인간아.
그래도 야, 그나마 좀 위안을 삼는 게 Tsll 그래도 7천만 원어치 팔진 않았지만 증여를 했고, 그 다음에
으, 뭐. 그래서 그거 물타고 있다.
우리 빚 갚았고 다행히 그래도 그 다음에 그래도 야 지금 여기 번듯하게 이렇게 모델 Y 하나 샀지 않습니까 지금.
뭐. 아이고, 리플이 갚았다. 그래, 얘 하나 남았다.
<laughs> 그래도 고점 대비 평가자산이 4억 날라갔지만 그래도 빚 갚고 그 다음에 모델 Y 남았다.
아, 그래. 모델 Y가 남았다.
만약에 모델 Y나 빚도 안 갚았으면은 지금 진짜 짜증났을 것 같은데 그냥 이게 남았잖아.
그냥 똑같지 뭐. 똑같지.
이게.
사실 우리가 이런 게 처음이 아니잖아. 정말 뭐 몇 억씩 그냥 사라졌다가 생겼다가 사실 사이버머니처럼 그럴 때마다 이랬지.
음, 음,
야, 그 돈으로 모델 X나 살걸. 그 돈으로 뭐라도 할걸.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나마 이번에는 그래.
음.
우리 이 모델 Y라도 남았다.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좀 있으면 이제 몇 시간 뒤면은 일단 소비자 물가지수 나오니까 일단 확인해 보고 반등했으면 좋겠지만은 떨어지면은 더 사고, 아니 그냥 아니, 주가가 떨어지면은 하고, 만약에 더 떨어지면은 앞으로 계좌 들어갈 생각 하지 마.
아, CPI 떨어져야지. <laughs> 아. 아우, 씨.
계좌 보지 말고 그냥 죽은 듯이 살아.
이체만 차자작하고 그냥 막 보지 마.
그냥 죽은 듯이 없는 듯이 살다 보면은, 잊고 살다 보면은 또 올라가 있을 거야.
눈 감고, 눈 감고. 그 얘기 있잖아. 장기 투자에 성공하는 뭐 그런 법인가? 투자에 성공하려면 그 자산을 사고 수면제를 먹고 뭐 몇 년 후에 깨어나라 이런 말 있잖아. 되게 유명한 말이잖아. 그 말을 한 사람이 나는 몰랐는데 앙드레 코스톨라니? 그 사람이래. 내가 지금 최근에 그 사람 책을 읽고 있거든. 그 내용을 보는데 너무 웃긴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수면제 먹고 잘까 봐.
무슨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laughs> 그래야 성공 투자 한대잖아.
됐어. 이제. 아, 됐어. 이제 계좌 보지 마.
응?
이제 앞으로 떨어지면 오늘도.
알았어. 이제 계좌 뭐 들어갈 일 있으면 눈 감고 들어갈게.
나는 이제 그냥 추가 매수는 할 테니까는 내가 알아서 그냥 보지 말고 있어.
아휴, 알았다.
커피나 마시러 가자.
그래, 가자.
날씨는 왜 이렇게 우중충하냐 또 오늘을.
아유, 올해 눈이 엄청 많이 와.
날씨까지 우중충하니까는 기분도 별로 안 좋아.
어. 너 그래서 아침에 나한테 짜증냈지?
아유, 됐어요.
진짜 주가 때문에 자꾸 막 괜히 짜증내고 예민해.
카메라 끄세요. <laughs>
예민합니다. 예민합니다. 여러분들 주가 때문에 그렇게 나중에 후회할 행동하지 마시고요. 그냥 현생에 집중하십시오. 우리 가서 얼른 편집이나 하자. 화이팅! 다 괜찮아질 거예요.
화이팅!